방금 드디어 시동이 걸렸어요.
어.
네, 예정대로 여유 있게 계획하신 대로 시동이 걸렸습니다. 그 제가 오늘 아침에 소품 사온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형한테 아주 중요한 역할이 있어요.
뭐, 뭔데? <laughs> 작업 말고 또 있다고?
그럼요. 저번에 누나한테는 저희가 밑작업을 살짝 해뒀잖아요.
어, 어,
출고 날짜가 크리스마스가 지나고야 될 것이다.
어,
빠르게 끝나야.
어,
그죠? 그래서 그 중요한 역할이 이제 금요일날 저는 민경 누나한테 모션에 촬영이 있어서 같이 가자고 얘기를 해놓은 상태예요.
음,
시동이 걸려 있고 작업이 구십 퍼센트 끝났다는 거를 서프라이즈를 하기 위해서 그 중요한 역할이 뭐냐? 네, 제가 민경 누나를 태워서 올 거예요. 그러면 제가 사인을 드리면은 중간에 형이 저한테 전화를 걸어주시면 돼요.
어,
그럼 상황이 누나는 제 차 안에서 블루투스가 연결된 상태로 형이랑 저랑의 통화 내용을 다 듣고 있을 거고, 그때 형이 차에 와 엄청난 문제점이 생겼다.
어,
이거는 통화상으로는 얘기할 수가 없고 직접 얼굴을 보고 얘기해야 한다. 민경이랑 같이 오기로 하지 않았냐 오늘. 아 제가 지금 가고 있어요 라고 말을 할 건데 형이 혼신의 연기를 해주셔야 돼요. 통화 내용으로.
음.
차에 엄청난 문제가 생- 거진 엔진이 이미 터져버린 것과 같은 리액션으로.
오케이, 알았어. 그 분위기를 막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어, 목소리 깔고. 아, 큰일 났다. 어, 이거 어쩌지? 그러면은 이제 너가 왜요? 라고 하는 게 보통 일반적이니까 아, 일단 그냥 오고 있지.
와. 이런 이런 식으로 가면 되는 거지.
네. 평소에 형답지 않은 엄청 당황한 말투로 밑밥을 깔아주시면 돼요.
어.
민경 누나가 차를 엄청 아껴요. 근데 이게 차에 뭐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아마 질겁을 할 거예요.
심장마비 걸리면 어떡해. 그 네가 알아서 완급 조절해야 돼. 막 사람이 막 숨이 어, 막 이렇게 되면
네, 그래서 이게 몰카라는 생각을 아예 할 수 없게끔 타이트하게 도착 한 이십 분 전에 형의 통화 내용이 이루어질 거고 그때부터 몰카는 시작되는 거고요.
어, 어. 음. 아, 액션을 잘 해야 되지 않을까. 아, 또 작업 외에 고민이 생겨버렸네. 이벤트도 또 잘, 열심히 해서 잘해야 되는데. 아, 음.
다섯 시 전에 도착하려고 오늘은 일을 갈 것 같지.
네, 내가 늦어버렸네. 하, 또 한 번 늦었다고 지금 몇 시니? 이러고 있어. 이야, 무섭다 무서워.
그 아빠한테 생기기 전에.
예, 형 안녕하세요.
어, 어디야?
네. 예?
오, 오늘 와?
예, 모션 가고 있는데.
아, 됐는데.
네? 왜요?
밥을 먹으러 잠깐 나갔다 왔는데,
네.
아, 리프트 쪽에서 불이 나가지고,
네?
이게 차에 저기 불이 붙어버렸네.
민경 누나 차예요?
어, 지금 일단
많이, 차 많이 다쳤어요?
급하게 저기 끄긴 했는데, 아, 일, 일, 일단 와봐봐.
네.
어, 일단 와, 와, 와서 이게 얼마 남았어?
아, 아, 금방 가요, 금방 가요.
아, 아, 출발한 지 얼마 안 됐으면 그냥 일단 돌아가라 그러려고 그랬지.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거의 다 왔어요. 그, 그 차 많이, 많이 망가졌어요?
아, 아, 이거, 아, 일단은 그냥 와서 봐봐.
아, 알겠습니다.
어, 근데 얼, 얼마나 남았어?
아, 한, 한 십오 분이면 가요.
아, 십오 분?
네.
어, 일단 알았어. 지금 작업장 불도 못, 못 켜고 있거든?
네.
어, 일단 하고 있을 테니까.
네.
어.
진지했지?
아,
그 용접기 쪽에서 불났나 보네. 아, 그쪽에 불이 좀 많이 나긴 해. 아, 그 폐차장. 거기도 전기 때문에 불나고.
아, 네네.
그래서 어떡해? 차?
일단 가서 봐야지. 나도 지금 놀래갖고 아무 생각이 안 나네.
차, 차 못 타면 어떡해?
누나 차? 일단 가서 봐야지. 어떻게 됐는지 모르니까 지금. 진짜 홀랑 타버렸는지 아니면 살짝만 탄 건지 그건 가서 봐야 하니까. 별일 아닐 거야.
아, 나 못 보겠어. 너가 먼저 보고 와.
나 먼저 보고 오라고?
나 못 보겠어, 진짜.
알았어, 내가 먼저. 준희 씨 차는 밖에 빼져 있네. 다행이네. 누나, 하, 불도 안 들어오나 봐.
왜? 무슨 불이 안 들어와?
여기 전, 가게 전등도 나가고.
근데 내 차 어떤데?
일단 냄새는 좀 심하게 나는데 좀 많이 탄 거 같은데. 괜찮아?
아,
어쩔 수 없지. 멘탈 잡고 일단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부터 좀 보자. 일단 들어가 보자.
아,
불렀지롱.
뭐야.
짜잔, 불렀지롱.
아, 뭐야.
누나! 몰카 맛 좀 볼래?
아, 나 눈물 날 뻔했잖아.
불렀어, 차에.
아, 깜짝이야.
리프트 쪽에 불이 나가지고
아, 어떡해.
차에 불이 붙어버렸네?
아,
출고 축하해.
나 끝났어.
아, 진짜. 아, 눈, 아, 나 진짜인 줄 알았잖아.
진짜잖아.
놀라지?
불 났잖아.
아니, 아니. 어?
불 났잖아.
아, 깜짝아. 아, 얼굴 너무 빨개졌는데? 와. 이거 그러면 저 오기 전에 일부러 다 짜놓은 거예요?
아니 그럼.
아, 어떻게 나 진짜인 줄 알았어. 와, 장난 아니다. 어, 나, 나 진짜.
짠 게 아니야, 우린. 진짜 불 났어.
나 마음이 진정이 안 돼. 아, 손 떨려.
<laughs> 우리 거짓말 안 했어, 그지?
아, 저 진짜 놀란 줄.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아, 진짜?
봐, 날 봐야지.
아, 아, 어떡해. <laughs>
좋아?
어때? 마음에 들어?
어? 어, 네. 아, 저 진짜 불난 줄 알고.
진짜 불 났잖아. 왜 뭘 자꾸 진짜 불 난 줄 알고 그래.
어떡해. 아, 와. 아, 어떡해. 아, 말이 안 나와.
차 안에서 내 차 어떡해?
아, 아, 몰라. <laughs> 와, 이거 언제 이렇게 다 짠 거야, 우와. 다, 다 만들어진 거예요?
어.
시동도 걸려요?
아, 그럼.
에? 진짜요?
다 끝났어.
어.
아, 진짜? 지금 시동이 걸린다고요?
아, 그럼.
걸어봤어요?
아, 걸어봤지. 아니, 사람 말은 못 믿어. 거짓말은 믿고 꼭 진실을 말하면 못 믿어.
아, 진짜 시동이 걸리는 차예요, 이제?
어.
우와.
시동을 며칠 전에 걸었어.
아, 진짜요? 근데 왜 얘기 안 했, 안 했어요?
어. 이거 하려고.
아, 나 진짜 불 붙은 줄 알고 막 영준이가 옆에서 오면서 아, 원래 그 용접해서 불 붙었나 보다.
어.
원래 거기 잘 붙는데 막 이러면서 막 얘기하고. 아, 어떡해.
아, 차, 차 안에서 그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어때? 반짝반짝하지?
와, 장난 아니다.
이거 하려고 몇 명이 개고생한 줄 알아?
아, 진짜? 신기하다.
영진이는 며칠 전부터 와서 계속 이거 사고 준비하고.
어. 아, 어떡해. 나 어떻게 마음이 진정이 안 돼.
산타 아저씨, 저희 케이크 촛불 꺼야죠.
어.
차주가 꺼.
자, 소원을 빌어야지.
속으로 빌, 빌면 되겠죠?
겉으로 빌어야지.
아니?
너만 알면 무슨 소용이야.
나 저와 오래오래 열심히 잘 탈 수 있게.
축하해.
아. 진짜? 너 왜 아무도 나한테 얘기 안 해줬지? 다 됐다고?
못, 못하게 했으니까.
아무도 얘기를 못하게 했지.
아,
몇 번의 위기가 있었어.
뭐,
애들이 와서 너한테 사진을 보내려고 그 하나는 보냈고 보냈다 그러더라고.
네.
그래서 지워, 지워, 빨리 지워. 그래.
아, 근데 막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아니었는데. 어,
어, 그래 다행히 뜯어져 있는 거여가지고.
네. 아, 근데 안 믿겨. 왜 얘기를 안 해갖고.
이거 하려고 얘기 안 했지.
아, 진짜?
그러니까 어서 사기당하기 딱 좋은 스타일이야. 이게 진실을 얘기하면 안 믿고 거짓말 얘기하면 그럴듯한 거짓말을 얘기하면 혹 하잖아.
왜 이게 거짓말이에요, 진짜예요?
어, 진짜. <laughs> 아니, 답답해. 아니, 진짜.
아, 어떡해.
이씨, 몽둥이로 맞을래?
진짜 웃기다.
너 혼나?
시동 걸어봐.
어? 이 상태로?
시동 걸어봐.
이 상태로?
어.
잠깐 거는 건 괜찮아.
아, 지금 무서운데? 우와! 우와, 안에 다 해놨네, 우와. 진짜 걸어도 돼요? 아, 픽살해놨어.
어.
야, 대박. 어? 시동을 걸렸어. 진짜 오래오래 이렇게 아껴서.
어.
아, 너무 감동적이다. 해야 되지? 그래서 진정이 안 돼갖고.
그 하다못해 용기 형도 애들 오잖아. 이렇게 사람도 오잖아. 야, 이거 찍지 마. 이거 이, 이, 저기 뭐 이벤트 한대. 찍지 마.
아니야, 지금 선물 찍고 있잖아. 와.
시동 한 하루 정도 걸어놓고 한번 해봐. 자, 라이트 찌. 가라.
라이트까지 껴놓으니까 실감 확 나지.
어, 실감이 나긴 나는데 뭔가 안 느껴.
누나, 범퍼 달고 시운전 해보러 가자.
아.
잠깐만, 고객님?
네? 아. <laughs>
<laughs> 결제는 하고 가셔야죠.